A sudden and dramatic ending as young Cassius Clay makes good his prediction of a fifth round big punch to take Clay out of this. Ripping punches by Clay and more goes
친구는 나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헬스장도 갔고 사무실에서 일도 빡세게 했죠. 괜찮은 여자친구도 자기관리 루틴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본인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중독에 절여져서 보내는지는 모릅니다. 친구는 억울합니다.
열심히 하는 건 하는 거고 쉬는 시간도 있어야지.
저희가 오해한 걸까요? 친구에게 넷플릭스를 얼마나 보냐고 하면 짬날 때 가끔 본다고 하지만 어제는 하루 종일 정주행을 하다가 아홉 시가 되어서야 책상에 앉았습니다. 뒤늦게 일을 시작한 덕분에 열두 시에 자겠다는 다짐을 못 지켰죠. 친구에게 식단을 하냐고 물어보면 타이트하게는 아니어도 탄수랑 단백질은 조절하는 편이라고 답하지만 친구는 어제 새벽에도 라면에 계란을 풀어 먹었습니다. 친구는 왜 이딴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일까요? 만약 친구가 매일 야식을 먹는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럽고 거만하게 보일까봐 겸손을 떤 것이 아니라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본인이 통제력을 상실했다는 사실이 부끄럽고 외면하고 싶기 때문이죠. 이건 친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대인의 대부분은 무언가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쾌락을 주는 무언가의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쾌락을 느끼는 행위들을 할 때 우리는 흔히 행복을 느낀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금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엽떡에 소주를 까면서 넷플릭스를 보는 것을 소확행이라고 부르는 것처럼요. 여러분은 행복과 쾌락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쾌락은 외부적이고 즉각적이며 육체적이고 행복은 더 깊고 종합적인 오래가는 감정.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요? 근데 우리의 뇌한테도 이 차이가 마냥 명확할까요? 쾌락과 행복의 명확한 차이점에도 둘이 혼동되는 이유는 오랫동안 노력해서 성취한 행복감이든 지금 당장 바지를 내려 맛볼 쾌감이든 둘 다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켜준다는 공통점 때문입니다. 행복이나 쾌락으로 인해 뇌에 도파민이 분비되면 만족감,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다만 한쪽이 훨씬 쉽고 빠르게 도파민을 얻을 수 있죠. 안 그래도 불리한 게임인데 자극적인 요소가 넘쳐나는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뇌는 우리의 의지와 별개로 항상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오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쉽게 즐거워질 수 있는 사회라니 유토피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도파민에 절여진 현대인은 황홀경이 아니라 우울함과 불안함의 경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가장 안전하고 편리하고 놀거리들이 넘치는 현대인들이 오히려 과거에 비해 우울하다는 연구 결과 또한 많죠. 왜 그런 것일까요? 어른들 말처럼 먹고 살 걱정이 없으니 한가하게 정신건강을 논하기 시작했기 때문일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아, 음악이 안 신나 라고 느껴보신 적 없나요? 하루 종일 재지한 스타벅스 플레이리스트, 때려박는 웨이브를 듣다 보면 귀가 너덜너덜해져서 아무리 노래를 들어도 감흥이 없어지는 순간이 있죠. 도파민 중독입니다.
야동 사이트를 뒤적거리면서 탭들을 띄워놓고 자극적인 영상을 발견할 때까지 밤을 지새운 적은요? 도파민 중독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도파민 중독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 허용 증가이죠. 소량의 마약이 처음엔 최고의 쾌락을 선사하지만 비슷한 쾌락을 위해 더 더 많은 약물이 필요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상태에 접어들면 단순히 즐거움이 감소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뇌가 끊임없이 도파민의 부족함을 호소하여 항상 불안함과 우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자존감도 낮아지고 의욕도 떨어지며 비생산적이고 파괴적인 삶에 갇혀버리죠. Cycle of doom, 죽음의 고리에 갇히는 것입니다. 쾌락이나 도파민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축구 경기를 하고 쉬는 시간에 먹는 포카리가 부정적이라고 말할 순 없죠. 도파민이 너무 낮아지면 우울함은 물론 근육의 움직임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다만 과한 도파민이 부르는 악순환과 중독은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이 마른 사람이 망망대해에서 행복이라는 오아시스를 찾아 노를 젓다가 쾌락과 도파민이라는 눈앞에 바닷물을 들이키고 더 목이 말라져서 끊임없이 바닷물을 삼키며 목을 축이지만 사실은 말라 죽거나 물에 빠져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더 목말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몇 년 동안 자위 중독에 시달렸던 때가 기억이 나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세 번은 기본이고 밤을 꼴딱 지새우는 일도 허다했죠. 점심시간, 쉬는 시간, 심지어 입대하고 훈련소에서조차 멈출 수가 없었죠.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자신감 넘치고 운동도 잘하고 인기 있는 애가 아니라 기름진 머리에 충혈된 눈, 늘어진 배와 퍼석한 피부에 낯선 남자가 서 있었어요. 불안함과 우울함에 자기혐오로 가득 찬 제 모습이 보였죠. 이렇게 비슷한 중독의 굴레에 빠져 벗어나려고 하고 있다면 이 영상에서 제시하는 방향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당연히 이 영상은 유튜브, 에스엔에스, 음란물 등 여러 중독에서 벗어나고 중심을 찾으라는 영상일 거예요. 뻔한 소리일 수도 있고 많이 생산되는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중독을 끊어내려고는 하지만 저희가 처한 상황에서는 만만치 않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며 하루 종일 마주하는 미디어 환경에서 개인의 정신력으로 이 모든 것과 맞서기는 좌절스럽죠. 현대에는 다양한 종류의 성공이 생겨난 것도 한몫합니다. 에스엔에스가 나쁘다고 하지만 어떤 직종에서는 트렌드 파악을 위해 필수적이죠. 방송을 전공했는데 최신 화제작들을 안 챙겨보는 것도 발전을 게을리하는 것이고요. 아무리 alpha male스러움을 내세우고 비범한 정신력에 다가가기 위해 수련을 해도 거대 미디어 그룹이나 엔터테인먼트가 제공하는 혼이 빠지는 컨텐츠들이나 사회에서 파생되는 아젠다나 가십거리들에서 쉽게 벗어날 순 없죠. 우리가 해롭다는 걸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삶에 깊이 파고들어 있으니까요. 심리학자가 설계한 에스엔에스 알람이 울리면 자동으로 파블로프의 개처럼 침을 흘리게 되는 것이죠. 어떤 의도로 누가 그 색과 음을 디자인했는지는 생각해 보셨나요? 뿌리 깊이 파고든 중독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중독에 대한 자각과 상태의 유지입니다. 일부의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과 노하우를 통해서 중독을 벗어나고 생산적인 삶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중독을 이겨낼 사람들에겐 그러한 모든 방법들보다 우선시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끊임없이 본인의 중독을 자각하고 이겨내기 위해 계속 일어났다는 겁니다. 더 나은 하루를 보내려고 노력했고 넘어져서 잠깐 누워있다가도 다시 스스로를 돌아보고 이 모습은 최고의 모습이 아니야 라고 되뇌인 것이죠.
중독에서 벗어나는 것은 어떠한 목적지가 아닙니다. 저 지점까지 뛰어가야지의 개념이 아닌 거죠. 그보다는 난 지금부터 뛰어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달리는 방법 외에는 이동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 되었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즉, 백 일 동안 자위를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음란물을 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는 것을 되뇌이는 것입니다. 단순한 표현의 차이지만 다시 일어날 때의 마음은 사뭇 다릅니다. 육십팔 일째 음란물의 유혹에 넘어갔다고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날짜를 세는 사람은 백 일 이후에 보게 될 음란물이 뇌에서 떠나지 않고 유혹에 넘어간 것이 실패로 느껴지지만, 음란물을 보지 않는 사람은 어쩌다 하루 그랬을 뿐 다시 여전히 음란물을 보지 않는 사람으로 남을 뿐이에요. 여러분은 당연히 실패할 거예요. 받아들이세요. 금딸이든 식단이든 이미 오염된 뇌와 장기가 어떻게든 여러분의 발목을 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넘어져도 원래 뛰는 사람은 그냥 일어나서 뛰어요. 마라톤에 참여했는데 넘어졌다고 반대로 뛰거나 걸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난 계속 뛰는 사람이기 때문에 올바른 음식을 먹고, 난 계속 뛰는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지거나 길을 잘못 든 거랑 상관없이 계속 뛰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계속 뛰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굴러다니거나 기어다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일단 두 발로 설 수만 있다면 걸을 수 있게 되었듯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면 우린 계속 뛸 수 있어요. 금달 백 일을 채우면 날짜를 세는 사람은 백 일을 채웠다는 행복을 느끼고 새로운 보상을 찾지만, 그냥 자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본인의 상태 자체에 행복해할 수 있죠. 동기부여를 위해 날짜 설정과 보상이 우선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무하마드 알리의 말을 인용하자면, 넘어지는 걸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방식이 싫을 수도 있어요. 철의 정신으로 무장하고 이따위 중독들은 별거 아닌 것처럼 끊어낼 수 있다고 믿죠. 저 또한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의 좌절감 또한 컸죠. 좌절감이 큰 만큼 더 중독에 깊게 빠져드는 길을 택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몇 가지 사실은 빨리 인정할수록 좋아요. 첫 번째 사실, 강력한 적들에게 당신은 무너질 거예요. 우리에겐 강한 정신도 있지만 호르몬도 있고 뇌도 있고 다른 장기들도 있고, 즉 인풋과 아웃풋이 확실하게 설계된 한낱 인간이니까요. 두 번째 사실은 여러분보다 잘난 사람도 잘하는 사람도 무수히 많다는 겁니다. 꼭 돈이나 능력이 아니더라도 성격이든 지능이든 외모든 잘난 사람은 많습니다. 당신이 멋있는 이유는 당신이 전 세계에서 제일 alpha male이거나 제일 강한 정신력을 갖고 있거나 제일 잘생기거나 힘이 세서가 아니에요. 당신이 누구이든 간에 당신의 가장 멋있는 점은 당신이 스스로에게서 안 좋은 것들을 찾아내서 없애려고 분투하고 당신의 최고의 버전에 다가서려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는 사투 와중에 삼 대가 조금 늘었거나 피부가 좋아졌거나 사업을 꾸렸다면 당신이 이룬 성과들은 너무 칭찬받아야 되는 일입니다. 많은 적들을 물리치고 얻어낸 것들이거든요. 하지만 알잖아요. 만족할 수는 없어요. 더욱더 중독들을 비워내고 당신을 더 좋은 연료로 채우면 벌어질 일들이 기대되잖아요. 당신은 더 성공할 수 있고 더 강하고 멋져질 수 있어요. 무엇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끊임없이 공격적인 태도를 가져야 해요. 왜 나에게 안 좋은 것들을 끊지 못했나? 왜 무너졌나? 왜 실수를 반복했나? 분노해야 돼요. 그리고 더 힘들어봐야 돼요. 충동적으로 밤을 새고 아침을 맞으며 이틀을 망쳤다는 사실에 스스로 화가 나야 돼요. 에이? 이러고 넘어가면 안 돼요. 야동을 보다가 밤을 샜으면 일어나서 뭐라도 해야 돼요. 효율성, 루틴을 논하는 것은 그 다음이에요. 오늘 밤은 일찍 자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일어나서 푸시업 백 개라도 하든가 찬물 샤워를 하든가 하고 하루를 시작해요. 넘어진 채로 누워있지 말란 말이에요. 어떤 유형의 중독에서 벗어나든 그 타오르는 의지만은 언제든지 갖고 있어야 돼요. 타협하지 마요. 누구도 지금처럼 삐딱한 자세랑 벌린 입, 충혈된 눈으로 화면만 바라보는 모습이 멋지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지금 앉아있다면 자세를 고쳐 앉는 것에서 시작해요. 만약 자기 전이라면 지금이 몇 시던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눈을 감으세요. 우리 모두 중독에서 벗어나 소중한 일상에서 행복을 얻을 수 있고 무언가에 집중하고 성취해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멋진 남자로 거듭나봐요. 가족, 목표, 꿈, 사랑, 중요한 것에 대해 더 생각하고 자연을 감상할 여유를 갖고 좋은 친구들과 대화하고 명상을 하며 머릿속을 깨끗이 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자고요. 오늘은 도파민 중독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이 끊임없이 달려야 하는 이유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오랫동안 달릴 수 있는 법, 즉 도파민 중독을 탈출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들을 정리해서 공유해볼까 해요. 댓글로 본인이 가장 심하게 경험한 중독과 그것을 끊으려고 한 노력들을 공유해봐요. 다짐을 남기는 것도 좋고 서로 응원을 보태는 것도 좋습니다. 극복한 경험, 바닥을 찍은 경험, 힘들어하고 있는 경험을 공유하고 선언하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같이 넘어질 테지만 털고 일어나서 달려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지금까지 강한 남자가 되기 위한 모든 것, 비어맨이었습니다.